안녕하세요. 예랑TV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구입한 제라늄 삽수를 언박싱하고 이를 삽목하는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라늄은 다채로운 색상의 꽃을 피우며 긴 개화 기간과 특유의 향기로 많은 사랑을 받는 식물입니다. 삽수를 활용해 번식하면 비교적 쉽게 새로운 개체를 늘릴 수 있어 많은 가드너들에게 인기 있는 방법이죠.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꼼꼼하게 이름표를 달고 번호를 매긴 삽수들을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것은 꼬리표 2번 윈디 니드입니다. 다음은 꼬리표 1번 오로라호즈입니다. 세 번째로는 꼬리표 5번 송살구입니다. 네 번째로는 꼬리표 4번 꼴뚜기 바람이입니다. 다섯 번째는 꼬리표 7번 스프링 오브 홉입니다. 여섯 번째는 꼬리표 8번 플럼 럼블러입니다. 일곱 번째는 꼬리표 6번 앙드레입니다. 여덟 번째는 꼬리표 3번 안드레아 소피입니다. 아홉 번째는 꼬리표 9번 힐스 오브 스노우입니다. 마지막으로 꼬리표 10번 A사 삽수입니다. 추가로 이름이 없는 무명 삽수 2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삽수들을 하루 정도 물올림을 해보겠습니다. 물올림이란 삽수를 물에 담가 충분히 수분을 공급하는 과정인데요. 이렇게 하면 삽목 전 삽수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24시간이 지난 후의 상태를 확인해보니 처음 언박싱했을 때보다 싱싱해진 삽수도 있고 아직 회복이 덜 된 삽수도 보이네요. 그래도 대부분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이제 이 삽수들을 하나씩 삽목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일회용 소주컵을 활용해 삽목토를 준비하겠습니다. 삽목을 할 때는 전용 삽목토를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먼저 컵에 흙을 채운 뒤 삽목할 제라늄의 이름을 적어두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단계는 삽수를 자르는 과정입니다. 삽수를 자를 때는 반드시 에탄올로 소독한 칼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병균이 침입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삽수인 안드레아 소피를 삽목해 보겠습니다.
또한 잘린 삽수의 단면에는 뿌리 발근을 돕는 루틴 파우더를 발라줍니다. 처음 삽수를 심고 삽수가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핀으로 고정한 후 스프레이로 가장자리에 물을 뿌려주는 것은 삽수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고, 스프레이할 때 주의할 점은 삽수 꼭지점에 물이 가지 않도록 가장자리에 뿌려주어야 합니다. 삽수 꼭지에 물이 닿으면 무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다 심은 후 저면 관수해주시면 삽수가 흔들리지 않고 잘 고정된답니다. GP 펠렛은 미리 물에 불려서 사용하며 막힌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배치한 후 뚫린 부분에 구멍을 내어 삽수를 심습니다. 대신 GP 펠렛을 사용하여 삽목하는 것이 성공률이 높습니다. GP 펠렛은 코코넛 섬유나 압축 2탄으로 만들어진 배양 매체로 물을 흡수하면 부드러워지면서 뿌리 내리기에 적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는 꼴뚜기 바람이를 삽목해 보겠습니다. 또한 가지가 자라나는 부분을 잘라 삽수를 만들고 동일한 방식으로 삽목합니다. 이 삽수는 총 4개의 개체로 나누어졌습니다. 또한 잘린 삽수의 단면에는 뿌리 발근을 돕는 루틴 파우더를 발라줍니다. 각각의 삽수를 흙에 심은 후 와이어를 이용해 고정해주고 스프레이로 흙 표면에 물을 뿌려줍니다. 잘린 단면에 루틴 파우더를 바른 후 GP 펠렛은 미리 물에 불려서 사용하며 막힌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배치한 후 뚫린 부분에 구멍을 내어 삽수를 심습니다. 윗부분은 단단히 눌러 삽수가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해줍니다. 다음은 Spring of Hope 삽수를 다루겠습니다. 이 삽수에는 꽃대가 있는데요. 꽃대가 있는 경우 뿌리 내림이 늦어질 수 있으므로 미리 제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품종은 마디 간격이 다소 긴 편인데요. 잘린 단면에 루틴 파우더를 바른 후 각각의 삽수를 흙에 심은 후 와이어를 이용해 고정해주고 스프레이로 흙 표면에 물을 뿌려줍니다. GP 펠렛은 미리 물에 불려서 사용하며 막힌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배치한 후 뚫린 부분에 구멍을 내어 삽수를 심습니다. 윗부분은 단단히 눌러 삽수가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해줍니다. 이제 삽목한 삽수들을 20일 정도 관리한 후의 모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삽목 전용토에서 자란 삽수들도 잘 자라고 있고 GP 펠렛에 심은 삽수들도 건강하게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제라늄 삽목이들 언제 물 줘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삽목하는 흙이나 온도, 환경 따라 다릅니다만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삽수 전용토에 심은 것은 겉흙이 물기가 있으면 물을 주면 무를 수가 있기 때문에 겉흙이 약간 마른 듯하면 저면 관수해주세요. GP 삽목은 GP 표면이 물기가 마른 듯하면 가장자리에서 GP 아래에 물을 살짝만 주세요. 너무 많이 주면 무를 수 있어요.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뿌리가 보이면 정식해 주시면 됩니다. 이처럼 제라늄은 비교적 손쉽게 삽수를 활용해 번식할 수 있는 식물입니다. 여러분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직접 삽목에 도전해 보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식물 키우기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남겨주시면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